행복하게 예 같이 해주신 너무 여기 계신 어르신들 너무 또 다음에도 또 우리 같이 만날 거 약속하면서요. 예, 자 오늘 어, 갖고 계신 경품권 갖고 계시죠? 예, 우리 회장님, 임홍 회장님 어디 계세요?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예, 추첨 혹은 우리 이제 연희 부회장님도 와주시고요. 예, 같이 뽑아드리겠습니다. 갖고 계신 거 네, 저희가 호명하시면 어, 얼른 예. 얼른 손 번쩍 먼저 들어주시고요. 예, 그리고 얼른 어, 이쁜 우리 가수님들이 또 선물 드릴 수도 있어요. 자, 이백오십육 번, 이백오십육 번. 자, 또 주세요. 자, 연희 가수님, 예. 부회장님이세요. 코스모 이쁜 사랑비 불러주신 예, 이백팔십일 번. 사랑비도 사랑해주세요. 네. 자, 다음요. 자, 이백팔십육 번요. 네. 선생님, 선생님, 절로 가세요. 자, 그리고요, 오늘 마지막인데, 자, 저 엠씨 로즈강, 예, 사랑에 빠졌어요. 아까 노래 불렀죠? 다음에 또 뵐 걸 약속드릴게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 아, 우리 또, 예, 행운 나눠주시죠? 예, 이백이 번, 이백이 번. 자, 손 먼저 번쩍 들어주세요. 손 먼저 번쩍. 예, 그러면 이백십이 번. 예, 이백십이 번. 이백십이 번. 안 계세요? 자, 패스. 이백오십오 번. 이백오십오 번, 선생님. 이백, 예, 손 번쩍, 아, 저기 계시네요. 자, 이백이십팔 번. 이백이십팔 번. 이백이십팔 번. 어, 있으세요? 예, 어머니 손 먼저 먼저 들어주시면, 예. 이백삼십오 번 선생님. 이백삼십오 번. 자, 가셨으면 지나갑니다. 예, 예. 이백육십오 번. 이백육십오 번. 아, 여기 계시네, 어르신. 예, 건강하신 어르신. 멋지세요. 자, 네 개. 자, 이백십 번. 자, 네 개, 네 개 남았는데요. 자, 건치를 위한 우리, 아, 패스. 이백사 번. 이백사 번. 이백사 번. 아, 저기 계시네요. 보라색 언니. 예. 자, 이백십오 번 언니. 이백십오 번. 아, 저기 계세요. 역시 어머니 열심히 해주시니까. 자, 하나 남았어요. 마지막. 이백삼 번. 이백삼 번. 계세요? 이백삼 번. 이백삼 번.
잠깐만, 됐어, 됐어, 이제 됐어, 됐어, 됐어.
아, 아니, 아니, 저기 언니. 어디, 어디? 아, 춤추는, 아, 예, 끝. 예, 오늘도 행운 다음에도 우리 함께 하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언제든지, 예, 우리 코스모, 네? 예, 저희 단체 사진 찍고요. 또 다음에 또 건강하게 행복하게 다시 만날 거 약속드릴게요. 코스모와 함께한 여러분들, 예, 언제나.